네, 안녕하세요. 현장 실습의 이해 삼 주차 삼 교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비대면 패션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비대면
귀거나 그러진 않고요. 기본적으로 한 칠십 사이즈 정도.
아, 워낙 뭐, 뭐,
오늘 준비한 메뉴가 사실 여름 메뉴, 여름 메뉴고 오늘 식사는 이제 바로 준비해 드릴 건데 제가 음식 나올 때마다 하나씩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바로 준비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고 있습니다.
있어요.
네.
오, 역시
우와. 애기 엄마에게 이런 행복이.
그 뭐지, 웨이크 서핑.
아.
마스카포네 치즈하고 그릭 요거트로 만든 소스고 이제 마리네이드 토마토랑 그다음에 토마토 저 시즈닝 파우더, 그다음에 바질로 바질 오일로 만든 곁들여 먹는 소스, 네, 같이 이렇게 드시면 된대요.
우와. 자. <laughs>
이거 크레망이라고 불리는 와인입니다.
네네.
예, 실제로 그 미국의 일레븐 메디슨 파크에 유일하게 리스팅되어 있는 크레망, 예, 크레망입니다.
오, 일레븐 메스파크에. 오.
그래서 이거 최근에 들어와서 저희가 바로 list up을 해놓은 와인이라 너무 좋은 와인이라 제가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우와. 벌써 이렇게 깨끗이 다 비었습니다.
영콘입니다. 원래 영콘이 우리나라에서 fresh로 유통이 안 됐었거든요. 그래서 제주에서 초당 옥수수의 어린 순을 저희가 지난 여름 초에 준비해놨다가 만들어 본 메뉴고요.
오.
위에는 anchovy를 이용해서 만든 마요네즈, 그리고 그 투명하게 보이는 건 레몬하고 바질을 이용해서 만든 게리입니다. 그리고 옥수수 밑에 깔려있는 파우더는 양파를 오랫동안 구워서 파우더 형태로 만들어서 같이 곁들여드렸습니다.
진짜.
애기 엄마들이 이렇게 내복을 차곡차곡 우리 아이한테 입히듯 이 옥수수를 <laughs> 지난 겨울부터 아껴두셨다가 놔두신다는 거잖아요.
음. 음. 아, 그게 그렇게 비유가 되나?
<laughs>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죠?
저 이엔에프제이요.
어, 엠프제.
J.
엠프제가 천사예요.
아, 진짜요?
제일.
오.
엠프제가 잘
다, 다 희생하는 거지. 성격 좋고, 뭐, 공감도 잘해주고, 뭐하고, 심지어 계획도 세워줘.
음, 음.
안 그러면 또 본인 불편하니까. 음.
<laughs> 계획은 진짜 제가 편하려고 세우는 것 같아요.
그니까.
토마토를 사용하지 않고 화이트 라구로 준비를 했고요. 바닥에는 트러플 버섯을 이용한 크림 같이 준비해드렸습니다. 위에는 그라나 파다노 치즈 그리고 fresh 트러플 같이 뿌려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음, 너무 맛있다.
네, 그러니까요. 트러플의 향이 그대로 나요.
이게 노련한 그게 느껴지지 않아? 되게 음식에서?
네.
그래서 아까 셰프님도 말씀하셨지만 경험이 진짜 중요하다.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나 라자냐 이렇게 맛있게 먹은 거 거의 처음이야.
나도.
항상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하잖아. 좀 러프해서.
아니면 토마토 소스라서 토마토 맛으로 거의 소스 맛으로 먹는데.
응. 음, 음.
원래 형님이 라자냐 저기 라구 소스 있죠?
나는
진짜 만드는 일 세대 형이에요.
아,
아, 아 진짜 그 느껴져. 와, 진짜 맛있다.
음, 짠.
저절로.
면이 되게 꼬들꼬들해요.
이 요리는 포항에서 올라온 백골뱅이를 이용한 요리입니다. 또 백골뱅이를 버터 그리고 허브빵가루 조리를 했고요. 바닥에 깔아드린 소스는 레몬글라스를 이용해서 홀란데즈 소스를 만들어서 거품 형태로 같이 준비해드렸습니다.
자, 스리슬쩍 쏙.
이제 뭐 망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 오징어랑 비슷하기도 하면서 더 쫄깃쫄깃한.
<laughs> 귀여워.
<laughs>
맛있나요?
음. 일단 첫 번째로 아줌마가 밖에서 나와서 먹는다는 것도 좋고, 내가 해먹지 않는 밥을 먹어서 좋고.
일부러 이따가 이제 나도 나오고 싶으니까.
<laughs>
<laughs> 너무 맛있습니다.
음.
약간 깔라마리 같아요.
어, 약간 튀긴 것 같은데.
음. 근데 좀 더 오징어는 좀 더 부들부들하다면 이거는 좀 더 쫄깃쫄깃해서 식감을 더욱더 올릴 수 있습니다.
집에 몇 시까지 들어가셔야 되죠?
갑자기 슬퍼지는데. <laughs> 밥 먹고 바로 가야 되는.
음.
입가심용으로 준비한 셔빗입니다. 제주에서 올라온 감귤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진짜.
메인 스테이크 준비해드렸고요. 오늘은 채끝 등심 부위로 준비해드렸습니다. 일 차로 진공 상태로 저온조리를 하고 나중에 팬에서 구웠습니다. 가운데 곁들여드린 거는 양파로 만든 퓨레, 자색 당근으로 만든 퓨레, 오른쪽에 위쪽에는 겨자랑 같이 함께 화이트 트러플 소금도 같이 곁들여드렸습니다. 드셔보시면 조금 아마 기존에 드셨던 것보다 조금 더 부드럽고, 보통 콜리플라워는 꽃, 동그랗게 꽃 형태로 생겨서 줄기가 좀 많이
와, 진짜 듬뿍듬뿍 트러플이다. 음. 음, 음. 음. 맛있었어요. 아.
진짜로.
그 오늘은 디저트를 두 가지 준비해 드릴 건데요. 처음에 준비해 드린 디저트는 이태리의 가장 대표적인 티라미수인데 샤인머스켓 같이 준비해 드렸습니다.
확실히 티라미슈. 우와. 음.
음, 맛있다.
음. 이 포크 사고 싶네.
음, 너무 귀엽다.
약간 삽, 삽 같은 그런
음, 음,
이 조그만한 포크로 먹는 게 아니고 넓게 느껴질 수 있게 음.
이번에 준비해드린 디저트는 레몬 타르트 그리고 우유 젤라또 같이 준비해드렸습니다.
이게 다 레몬입니다.
쿠키의 모양이 그 속에 넣은 입술을 닮았다고 해서 여인의 키스라는 별명을 가진 쿠키가 있습니다.
아, 네.
않을까 싶은데.
예쁜 메이크업은 다 어디로 가고 <laughs> 애기 엄마로 조립돼서 집에 퇴원을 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손 잡으세요.